삼위일체이신 하느님과 성령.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은 세 분의 신이 아니라 세 유격이신 한 분 하느님, 곧 한 본체의 삼위로 삼위일체라 말합니다. 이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는 믿을 교리로 고백합니다. 하느님의 삼위는 신성을 나누어 가짐이 아니라 각 유격이 저마다 완전한 본성을 갖는 한 하느님이십니다. 하느님의 세 유격은 서로 실제적으로 구별됩니다. 성부께서는 낳으시는 분이시고 성자께서는 나시는 분이며 성령께서는 발하시는 분이십니다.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모습이 그리스도이십니다. 예수님께서 성령이 오실 것을 예고하고 약속하실 때 파라클리토라 부르시는데 이는 보호자라는 뜻입니다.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얻어 넘치게 하려고 왔다.